자, 명제 유형 1번입니다. 자, 참인지 거짓, 명제는 참과 거짓을 구분할 수 있으면 명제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2 더하기 3이 5다. 이것도 참 명제가 되고 2 더하기 3은 4다. 이것도 거짓 명제가 되는 겁니다. 참인지 거짓인지 알면 다 명제가 된다는 거다. 자, 1번에 삼각형 세 내각의 합은 180도이다. 이거는 참 명제가 됩니다. 2번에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2가 0보다 작거나 같다는데 요 문자가 있는 거는 명제가 될 수 없어. 조건이라고 하는 거예요. 조건. x값에 따라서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도 있으면 명제가 되는 겁니다. 물론 항상 문자가 있다고 해서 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 문자가 있으면 거의 대부분 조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거는 x에 만약에 뭐 1, 2, 3 x에 3을 집어넣어주면 9-24 플러스 12는 0보다 작거나 같다니까 참이 되지만 x에 1 집어넣어주면 1-8 플러스 12여서 크거나 같습니다. 그래서 얘는 참이 될 수도 있고 거짓이 될 수 있는 조건이라고 하는 명제 아니다. 3번에 4하고 6의 최소 공배수는 12지. 그래서 거짓 명제라고 합니다. 짝수와 홀수의 곱은 짝수이다. 이거는 참입니다. 그래서 참 명제가 된다. 이상입니다.